안녕하세요, 캔따개입니다. 먼저 제가 소개하기 전에 이번에 소개할 건 boys love 장르의 제품이기 때문에 보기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 나카무라 아스미코 원작의 동급생이라는 피규어입니다. 일본에서는 2017년도 원더 페스티벌 여름행사에 개인이 만든 제품이 나왔고, 이 조형으로 2019년 5월에 출시가 된 제품이라고 하네요. 저는 후쿠오카 만다라케에서 25,000엔을 주고 구입을 했고, 일본 아마존에서 검색하면 25,100엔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배송비는 별도인지는 모르겠으니 검색해보고 싶으신 분들 한번 검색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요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박스부터 보면은 앞에는 그 원작가가 그린 일러스트, 옆면에는 피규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이쪽 옆면을 보면 반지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뒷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조합을 했을 때 이런 모습으로 나올 거다라는 사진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그 statue ring 스타일 피규어로 되어 있어서 구성품을 보여드리게 되면 일단은 엽서 크기에 뭔가 있어요. 봉투가. 이 봉투를 열어보면 그 원작가의 일러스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네요. 5장이 이렇게 들어있고, 박스 안에를 보게 되면 피규어 본체가 들어있고요. 여기가 사조, 리히토, 그리고 쿠사카베 히카루, 그리고 여기에는 반지, 노란 리본 파츠하고 그 사조의 안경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설명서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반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반지 사이즈가 참고로 9호, 11호, 13호까지 밖에 없어요. 제가 구입했을 때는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저는 11호로 가지고 왔고요. 여기가 골드링, 그리고 실버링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골드링에는 Light to 히카루라고 적혀 있고요. 이 실버링에는 가짜 다이아몬드로 추정되는 뭔가가 하나 박혀 있고요. 히카루 to Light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중히 만지는 것 같아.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은 파츠를 다 조립하기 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도 좀 볼게요. 그렇군요. 잘 나온 제품인 것 같기는 하네요. 이거 옆에 혹시 이거 뗀가요? 뭔가 검은 게 있는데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리본을 먼저. 리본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꽂는 거 아니야?
얘를 잡고 있어, 얘를.
얘를?
될것 같아. 아,
무서워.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안경을 씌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시 고난의 제대로 안경이 아직 다 끝나지 않았거든요. 반지까지 끼워야 되거든, 지금. 반지까지 해야 되거든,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짜잔! 잘 나오긴 했는데 그 뭔가 원작의 풋풋한 그 느낌은 많이 살리지 못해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후쿠오카는 워낙에 작은 곳이니까 이런 피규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 피규어를 만다라케에서 봐서 저는 너무 좋았고요. 잘 나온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냥 담을까?
<laughs> 그거는 단데요. 이 원작을 좋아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사면 비싸더라고요. 검색할 수 있는 금액대가 워낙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서 일본 아마존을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본 아마존에서 구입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해외 직구 시 배송비를 포함 150달러 이상 구매하게 되면 관세가 붙는 걸 깜빡했어요. 이 관세는 항목마다 다르게 부과되는데요. 완구류의 경우 관세 8%, 부가세 10%가 추가로 부과됩니다. 25,000엔의 물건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관세 약 22,000원, 부가세 약 29,000원, 총 51,000원의 수입세를 추가로 내야 하는 셈이죠. 이게 그나마 직배송을 받았을 때 얘기입니다. 구매하시는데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캔따개였습니다. 안녕!
안 맞네.
이거 끼는 방법이 있던데. 저는 이렇게 손가락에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너 지금 그게 뭐 하는 짓이야?
왜요?
이 인간이 결혼해가지고 어느 손가락에다 반지를.
아, 맞다.
안녕.
안녕!
<laughs>
<laughs>